아니 근데 심지어 애기가 더 앞에 있어. <laughs> 아, 이거 맞아?
보통 애기를 안쪽으로 놓지 않아? 우리는 심지어 여자친구도 안쪽에 놓는다고.
<laughs> 그러니까 여보 일로 왔네.
<laughs> 잘 건넜어요.
<laughs> 야, 이거다 이거다.
아, 거긴가?
진짜 높다. 벽이.
나 근데 머리가 더, 아, 여기 때문에 그런가?
오,
더 푸석, 더 산발인 것 같아.
이거를 왜 뛰어넘어 근데? 검사를 하는 건 이해를 하는데 이거 어떻게
양막대기 뛰어넘은 데 있는데? 양막대기가 이게 아닌가 그러면?
<laughs> 꽤 높은데?
수용자의 하야, 뭐라는지 모르겠어. 뭐라는 거야?
엄청난 감상.
근데 안에 못 들어가?
들어갈 수는 없는 것 같아.
우와, TV에서만 보던 이거 찐인 거잖아.
엄청 큰 그니까 와, 너무 신기해.
오빠, 찐 장소인 거잖아.
근데
우와, 우와. 맞아.
아, 빛이 안 들어가는데? 와, 여기야 여기. 아, 너무 불쌍하다 여기는. 와, 이게 그냥 감시하는 용도.
저걸 이렇게 달고 한 거야, 작업.
와, 작업을 저렇게 달고 해? 그냥 하는 것도 힘든데?
저 밑에
좀 돌덩이네.
이렇게
이렇게 눕혀놓고 때리는 거 아니야. 진짜 너 없어. 여기서 일을 시켰네. 10시간 이상 강제징용. 네, 참 아이러니하게 hanging room 사형 집행하는 곳이 왜 이렇게 가는 길이 예쁘냐?
옛날에도 이런 거 있었을까? 이런 나무들이?
<laughs> 없었으려나?
참 잘 만들었어.
Hanging ground.
그러니까 여보, 이동식판에 생각한 거야. 사람 매달려.
아, 저 이동식판이 저 밑에 뚫려 있는 거야?
이거 떨어지네.
나 비켜줄까?
아니? <laughs> 여보, 리순의 국제지사들. 아, 여기에 있겠구나.
찾았다.
시작하는 게. 안중근 의사 저기 바로 앞에 있어. 여기 계시네. 흉상.
안중근.
와.
우리가 맨날 봤던.
여기가 진짜 실제로.
근데 왜 안중근 의사는 그 사형시대에서 아니. 아, 그냥 여기부터 들어갈 걸 그랬나?
여기 한국 사람 그냥 여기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바로 여기. 엄청 진지하네. 반에 우르르.
들어가면 우리 좀 외식이 좀 적지 않을까? 그치?
아, 그래서 유럽 같구나. 되게 예뻐.
모티브랑.
산책로도 너무 예쁘고.
어, 그러게.
그니까 와, 진짜 미쳤어. 중국은 진짜 사람 많다는 게 여기 내가 식당 입구라는 게 웃기지 않네. 드디어 먹어? 이분들은 만두 피만 빚고 계셔.
기다려봐. 어, 이거 너무 많아.
<laughs> 아,
진짜 좋은 점이 속눈썹 펌을 해가지고 마스카라가 안 번져.
아, 마스카라가 안 번져?
응, 그치?
응. 아, 마스카라가 없구나. 그러네.
응, 그래서 안 번져. 너무 편해. 그냥 그 오빠가 사준 속눈썹 영양제? 그거.
이걸 따라주시니까지.
오빠는 야외 좋은 것 같아. 뭔가 분위기.
야구 분위기 너무 좋아.
아까 안에는 그냥 시장 바닥이었는데 너무 고요하고 좋아.
<laughs> 맞아, 맞아. 완전 베니스 같잖아, 진짜. 또 배 타고 다니고 계시고.
맞아. 맞아, 마치 배가 진짜로 제대로 즐기고 있어.
<laughs> 음. 와. 谢谢.
막 좋잖아, 지금.
<laughs> 그러게. 잔잔하니 좋은 음악 틀어주신.
그니까. 어.
그리고 맥주 따라주는 이런. 오.
<laughs> 이게 성게알 만두. 이거 먹으려고 그 고생을 하면서 온 거지.
그러니까 이거 먹으려고 온 거야.
<laughs> 얼마나 맛있길래. 여보 하나 먹어봐.
내가 인터넷 찾아볼게.
응? 간장이랑 칠 오일, 갈릭, 머스타드 이런 게 들어가 있네.
너무 뜨겁진 않을까, 근데?
어때 어때? 오! 어때? 어때 어때? 어떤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응, 비린내 안 나는 해산물이야, 진짜.
<laughs> 안 찍어 먹어도 괜찮아?
오빠도 먹어야 돼.
안 찍어도 되는데 여보?
진짜 맛있어. 안 뜨거워, 오빠.
먹는다.
응, 안 뜨거워. 겁 안 먹어도 돼. 진짜 맛있지?
와, 이거 그 킹크랩 맛이야.
응, 응.
와, 진짜 맛있다. 있으면 3개를 <laughs> 다 시켜야 돼. 너무 맛있어.
더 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
1인 2개가 최대라고 써있지 않았나?
새우만두 하나 더 시킬까? 배가 탈까?
그럴까? 새우만두 하나 더 시킬까? 아니, 일단
다 말했는데.
왜 아무 말 안 해? <laughs> 지금 말하는 거 찍으려고 했는데.
오빠.
새우만두가 맛있다 그랬거든? 뭐가 새우죠?
씨야, 하라고 적혀있는데 새우만두?
아, 여기 뭐 아내를 찍고 싶었어.
근데 난 뜨겁진 않아.
어때? 와, 이것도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성게알 만두만큼 맛있어?
응, 응.
진짜로? 나 입가심 좀 하고. 와.
진짜 맛있지?
입술이 막 이렇게.
달라. 다르게 맛있어.
고기랑 같이 든 건가?
생선.
재밌어.
남기고 있어?
아니, 공기압 빠져가지고. <laughs> 결국 공기압 엔딩. <laughs> 황코 엔딩인가?
어.
아니 근데 심지어 애기가 더 앞에 있어. <laughs> 아니 이거 맞아?
그 애기를 안쪽으로 놓지 않나? 우리는 심지어 여자친구면 너 안쪽에 놓는다고.
<laughs> 그러니까 여보 일로 왔.
<laughs> 잘 건났어요.
<laughs> 야, 이거다 이거다.
아,
좋아 좋아. 아, 아니 긴팔 입으신 분도 계시고.
给您带来的 不便，我们深 表歉意，感谢您 的理
나 바지를 좋아하는 춥겠다.
여보는 춥지?
解和支持。
아닌가?
施工结束后，8月11日至8月31日，每晚19点喷泉表演一场。
<laughs> 누가 중국이라고 봐.
와, 진짜 예쁘다.
너무 멋있어. 야, 해안도시라서처럼 물고기 같은.
왜, 어머. 여보!
여보.
몰랐잖아. 몰랐잖아.
저 어디 가니? 어디까지 가니?
진짜
어디가 어디가? 아, 낭만.
낭만적이야.
해파리다 해파리 해파리.
해파리다, 해파리.
와, 신기해. 다음 뭐야? 아, 이거 고래.
고래.
이거 상어인지 고래인지.
行撤场施工，为确保市民游客安全，8月4日起至8 月10日，星海广场音乐喷泉表演暂停开放。
신기해. 아니 하얏트, 그랜드 하얏트도 반짝거려. <laughs> 오, 오, 멋있는데?
여기 훨씬 잘 보인다.
尊敬的市民游客朋友们带来的不便，我们深表歉意，感谢您的理解和支持。施工结束后，8月11日。
안항
안한 거는 홀리랜드.
홀리랜드? 뭐 랜드야?
아니, 빵집.
아,
그 오레오 그거 수건 아니야, 수건 케이크랑 벽돌 케이크인가?
아,
그거 못 사. 하나도 안 먹었을 것 같아.
그치. 지금 배불러가지고 아까 만두를 <laughs> 성게알 만두를 너무 맛있게 먹어서.
어디야? OMG 써 있어?
여기 흰색 혼다차 있어.
맞아, 이거.
OMG? 아니지. 하이. 우리 여보다. 여보, 내가 먼저 탈게. 니하오. 음, <laughs> 맞는 것 같아. 음, 그치. 달이 달무리가 생긴 진짜 예뻐.
완전 달 동그래.
<laughs> 엘리베이터까지.
열어주신 건가?
어, 그런가?
맞아?
맞는 것 같은데?
어디로 가야 돼?
아마도.
되나? 여기가 맞지?
어, 그래, 좋아.
여기 너무 내 자리잖아.
어, 두 자리로 가자.
여기?
와, 너무 좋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보, 진짜 좋아.
여기
우와. 아니, 여기 필수인데?
그치? 진짜 잘한 것 같아.
우와.
인간도 없어.
너무 저 다리 봐, 너무 예뻐.
진짜, 진짜, 진짜 광안리 같지 않아?
우리 20분만 있으면 또, 어,
저 레이저색? 오빠 여기 이렇게 아까 이쁘다고 했던 것 같아. 여기
밑에서 다 보인다.
메뉴판 못 주겠지?
아, 이판.
아, 그 이모티콘 뭐라 그 이제 반 대표가 중국 옷을 입고 있어.
아, 이모티콘이? 아, 아, 아,
그래가지고 긴 치마를 입고 있는데 그 치파오가 이렇게 쪼이는 치마잖아.
어, 어.
이게 치마를 입으신 건지 바지를 입으신 건지 모르겠는 거야. <laughs> 귀엽게 한참 귀엽거리다가 들어갔다? 변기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 한쪽은 아예 불을 보면서 소변을 싸요.
<laughs> 와, 너무 좋다. 어.
근데 이게 물론 여기만큼 높은 건물이 없으니까 가능한 일인데 여기서 보이면 어떡하지? 할 정도로 진짜 그냥 통유리야.
아예 통으로?
통창, 통창.
요거처럼?
어, 그냥 이렇게 돼 있어. 똑같아.
와.
손에 닦는데도 와.
아, 나 가봐야겠다, 이따. <laughs> 와, 화장실 view가. 화장실 view. 와.
식당가도 많았잖아.
아,
밥 먹으면서 보면 더 행복하겠다.
그치.
술 마시면서 보거나 밥 먹으면서 보거나.
지금처럼? <laughs>
아, 술과 함께라면.
어.
여보 사진 찍어줄게. 앉아봐. 이렇게.
찍지 마.
다 찍었어?
네. 하는 거
상을 봤던 안 불린다.
안 물려? 야.
여기 우리 아까 아침에 보러 갔던 데다.
어, 그러네. 이 굴다리네. 태전동 굴다리.
아, 대전으로
<laughs> 어. 맞다, 다 왔어.
이거 진짜 다 왔다. 잠실
근데 원래 이리로 갔나?
나 혼내더니.
가자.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맞아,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오빠 트렁크 열렸어.
어.
아, 이거 여보가 산 거야. 외로워. 애기 예뻐? 아, 옷 예뻐? 오빠 막 그러죠. 찍는 거야?
귀여워.
나 눈썹 없는 거 봐.
어, 다 온 거 같아. 여기가 출국 터미널인 거야.
진짜 유명하다. 오빠 찍으라 해. 여보 짐 붙일 거야 말 거야?
짐을 붙여야 되겠지? 맥주가 4캔이나 있어가지고.
진짜 그걸 그렇게까지 가져가.
Thank you, sorry.
그런 거 마셔? 나 아직 저 아저씨가 나이가 좀 있잖아. 우리 엄마 아빠는 영어를 못한단 말이야.
아, 그치. 아니야?
아이, 공항. 아이, 홀리데이 가야 된다.
홀리데이, 홀리데이
아, 不要了。啊，不要不要，哦，嗯，不要。어. 어, 진짜 괜찮지?
아, 난 좋지.
우리 커피 마시자, 이거 어때?
어, 좋다.
有没有推荐说？
推荐的那个放点蜜制芥末金枪鱼，
Tuna, 아, tuna, 이 tuna는
那个放烧在那里，
없어.
就是马斯达的。
그, 어, 허니 머스타드.
어쩔 수 없어.
아, 고마워.
없나 보다.